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험의 방주티비의 방주일입니다. 자, 십 년 유지 비과세 조건으로 이 백삼십 퍼센트대 환급률을 제시하는 종신보험이 출시가 됐습니다. 단기납 종신보험은 어, 언제부턴가 말이죠. 이 주기능인 사망보장 외에도 재테크를 목적으로 어필을 하는 게 더 보편화가 됐다고 봐도 될 정도로 높은 환급률을 어필하는 상품이 됐죠. 자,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기준으로 이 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환급률을 제시하는 회사가 나왔는데 이 환급률 이 백삼십 퍼센트가 무슨 의미일까요? 은행과 비교도 좀 해보고 가입할 때 요 주의사항이 뭐가 있는지 꼭 알아보셔야 되겠죠? 단기납 종신보험이니까 납입기간은 오 년, 칠 년, 십 년 이렇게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에 납입을 하게 됩니다. 금감원 지시사항으로 이 완납을 하더라도 십 년 이내에는 장기유지 보너스를 받지 못하죠. 따라서 십 년 이내 완납이 됐다 하더라도 원금까지는 회복이 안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보시면 오 년 완납하면 구십육 퍼센트, 칠 년 완납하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대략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 수준. 그러나, 그러나 이후에 십 년이라는 기간을 딱 통과하는 순간 장기유지 보너스를 받게 되면서 환급률이 쭉 올라가는 구조의 상품이 만들어졌는데 가장 최상위를 차지하는 게 십 년 납 백삼십 퍼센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납입 기간이 완료된 이후 십 년 차가 되는 순간 환급률이 쭉 올라간다. 오 년 납이면 오 년 납입, 오 년 거치된 십 년 차에 백삼십 퍼센트, 칠 년 납이면 칠 년 납입, 삼 년 거치해서 십 년 차에 백삼십 퍼센트, 십 년 납이면 납입이 종결된 이후에 바로 백삼십 퍼센트. 자, 이 자료만 보셔도 어떤 목적으로 가입을 해야 될지 그림이 딱 그려지지 않으세요? 자, 금융상품은 말이죠. 십 년 이상 장기간 유지를 할 경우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과세가 되지 않는다는 뜻인데 이자 소득세가 차감되지 않고 십 년 차에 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다는 건 꽤 쏠쏠한 수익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해를 돕고자 일억 원을 불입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오 년 납이던 칠 년 납이던 십 년 납이던 상관없이 십 년 차에 이자 소득으로만, 이자 소득으로만 삼천만 원이 발생된다는 뜻이죠. 그것도 비과세로. 금리형 상품이나 또는 투자형 변액보험처럼 변동 가능성에 투자하는 개념이 아니라 약정된 금액을 확정적으로 지급받는 플랜입니다. 자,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과연 매력적인 수치가 맞을까요? 단순 계산으로 은행의 동일한 금액을 저축한다라고 가정을 제가 해봤습니다.
네이버의 금리 계산기로 십 년 납 적금으로 계산을 해봤거든요. 자, 저축금액 예시는 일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십 년 적금이 있다라고 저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어, 일억 원을 십 년에 나눠서 불입을 하게 되면 매월 팔십삼만 삼천 원입니다. 요거를 연단위 칠 퍼센트의 금리로 변동 없이 십 년간 저축을 했을 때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자소득세로 과세되고 삼천만 원 정도를 이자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일억 이천구백팔십만 원. 다음은 저희가 일억 원이라고 하는 재원을 칠 년 납 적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칠 년 적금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어, 일억 원을 칠 년에 걸쳐서 불입을 하게 됐을 경우에 매월 백십구만 원을 저축을 하게 됩니다. 이 금액을 연 단위 오 퍼센트로 칠 년간 굴리게 되면 이자 과세를 차감하고 일억 천사백구십만 원을 수령을 하게 되죠. 이 금액을 그대로 삼 년 예금으로 전환을 하고 오 퍼센트의 예금 금리로 거치를 하게 된다면 십 년 차가 흘렀을 때 이자 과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차감하고 삼천만 원의 이자 수익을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보이시죠? 일억 이천구백오십만 원. 자, 다음은 이 일억 원을 오 년에 나눠서 불입한다고 저희가 가정을 해볼게요. 일억 원을 오 년으로 나누면 매월 백육십육만 원입니다. 이 백육십육만 원을 연단위 사 점 오 퍼센트의 금리로 오 년간 적금으로 굴리면 이자과세 떼고 일억 구백이십만 원을 수령을 하게 되고, 이 금액을 다시 오 년간 예금 연 단위 사 점 오 퍼센트 금리로 예금 상품에 넣어두게 되면 오 년 후에 이자과세 빠지고 삼천만 원의 이자 수익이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일억 삼천만 원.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십 년 납이면 십 년간 칠 퍼센트의 적금으로 굴렸을 때, 칠 년 납이면 칠 년간 오 퍼센트의 적금, 그리고 삼 년간 또 오 퍼센트의 예금으로 거치를 했을 때, 오 년 납이면 오 년 동안 사 점 오 퍼센트로 굴리고 또 오 년 동안 사 점 오 퍼센트로 예치를 해 두었을 때 십 년 차에 삼천만 원의 이자 소득이 발생한다. 자, 이론적으로는요, 금리 변동 없이 유지가 되었을 때 가능한 수익률이죠. 백삼십 퍼센트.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핵심이 나타나죠. 첫 번째, 은행 금리와 두 번째, 정말 중요한 사람의 의지가 변동 가능성이 없다는 전제하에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자, 단기납 종신보험은요, 추가 납입이 필요 없습니다. 변동금리의 영향도 받지 않죠. 투자 수익률 때문에 마음을, 어, 졸일 필요도 없습니다. 정해진 기간 동안에 정해진 금액을 탁 납입을 하고 확정된 환급금을 비과세로 수령을 하면 끝이에요. 강제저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 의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동이체 딱 해두고요. 시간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이 저해지환급형 종신보험이라서 납입기간 내에 해지하시면 손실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오 년 납이든 칠 년 납이든 십 년 납이든 납입 완료하고 십 년 차가 딱 됐을 때는 백삼십 퍼센트의 환급금이 확정적으로 지급이 되지만 납입기간 내에 해지하시면 손실 가능성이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 듣고 가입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자금 흐름에 따라서, 어, 이 목표액 설정은 필수예요. 자, 예를 들면 십 년에 일억 만들기, 뭐 목적 자금 만들기, 자녀 학자금 만들기, 어, 이렇게 명분을 확실히 해 두셔야 무리 없는 유지와, 어, 목표 달성이 가능합니다. 백삼십 퍼센트가 이게 절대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 백삼십 퍼센트라는 높은 환급률만 보다가 자칫 실수하시면요, 어, 금감원에서 그렇게나 조심하라고 했던 상황이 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기납 종신보험은요, 종신보험이지만 사실상 사망 목적 아니죠. 이거 근본은 사망 목적이 맞죠. 종신보험의 근본. 그러나 어느 누가 단기납 종신보험을 선택하면서, 어, 이를 위해서 가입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자, 이 상품을 선택하는 절대 다수는 보장보다는 재테크 목적이 압도적으로 많을 겁니다. 거의 모든 보험사에서도 이 보장이 아니라 환급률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거든요. 사망보장이 목적이라면 단기납 종신보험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일반 종신보험 가입하셔야죠. 자, 십 년 후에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확정적으로 지급되는 상품입니다. 자, 십 년 후에 고생한 나를 위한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 년 후에, 어, 내 자녀를 위한 등록금이나 교육비를 미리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십 년 후에 마련된 종잣돈은 내 자산 증식의 모퉁이 돌이 될 수 있습니다. 상품에 대해서 구체적인 상담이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픈톡에 보험의방주를 검색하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